자, 밀유떼도 지금 어, 송어 낚시를 시작했습니다. 채비는 지금 마커 채비를 이용해서 파워베이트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송어 방류되고 있습니다. 낀 거야? 아, 웜 끼셨구나. 야, 송어가 올라왔습니다. 지그헤드의 웜이네요. 자, 포인트를 옮겨서 한번 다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전반전 그 뭐냐 송어 얼음 낚시터에서 꽝치고 두 번째 포인트로 지금 부교 낚시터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근데 여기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지금 뭐 입질이 전혀 들어오지도 않고요. 송어 낚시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다행히 날씨가 춥지는 않아가지고 지금 그럭저럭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부교 낚시터입니다. 사람이 엄청 많은데 잡는 사람이 없어요. 찌 한번 들어가는 걸 못 보네.